관용, 나라에서 직영하는 가마터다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그 요 앞에 올 때 그 운동장이 있었잖아요. 거기가 이제 공방지가 되는 거예요. 만들어서 빚었던 곳이 되고요. 분원 초등학교 자리가 다 가마터가 되는 곳이에요. 예, 예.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민족 말살 정책의 하나로 가마터를 그 저기 그 학교를 없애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옛날에 명산의 말뚝박기, 그 다음에 그 뭐죠? 그 옛날 시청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보면 일장기 모습이었잖아요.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고요. 그다음에 나라에서 직영하는 가마터다 보시면 돼요.
음.
그리고 이제 여기가 그
음, 이거 수표를 이렇게
예, 이게 이제 발굴하는 과정에서 나온 흙, 흙, 흙에서 나온 거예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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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는 거를 이렇게 이렇게 한 거예요.
예. 어,
예, 그러니까 이게 천칠백오십이 년도
천칠백오십이 년.
일칠오이 년 이거네.
어, 어,
여기가 천구백이십삼 년 여기.
아, 발, 발굴됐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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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,
그러니까 발굴되는 거를 이렇게 이제 붙여놓은 건데, 어, 이렇게 C, 어, 이렇게 두께가 좀 두껍고, 두껍고, 예, 두껍고, 이렇게 양, 슬림, 예, 슬림, 이렇게 두께가 두껍고, 그 다음에 그 화이트, 화이트, 화이트.
Oh, yeah. 백자. 화이트, 화이트. Oh, yeah.
같은, 같은, 같은 도자기인데도 이렇게 두께가 두껍고 그 다음에 슬림하고 이런 과정의 변천사를 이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학생들한테 수연, 학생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.
아,
그 다음에 그 도자기는 도자기 이렇게 만져보면 이렇게 만져보면 매끄럽죠. 매끄럽죠. 부드럽죠. 예, 예, 예. 부드러워요. 그 다음에 그러니까 왕실용 도자기 특징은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, 자, 제가 오늘 외출하려고 선생님 이거.